안녕하세요. 효초티비입니다. 오늘은 막힌 혈관 뚫기에 좋은 음식인 양파 효능 최대화시키는 방법과 같이 먹으면 노년에 막혀가는 혈관을 뻥 뚫어 중풍에 좋은 음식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안양에 살고 계시는 육십칠 세 방순정님께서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방순정님은 평소에 머리가 자주 아프고 심장이 뜨끔거리며 손과 발이 자주 저리는 증상이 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장기능 체크와 뇌혈관 등 다른 혈관에 노폐물이 쌓여 막히는 곳이 있는지 혈액순환장애 검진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는 심장 박동 기능이 떨어지고 손과 발로 가는 혈관이 막히고 있으며 뇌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고 있다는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노화현상이라고는 하지만 이러다가는 갑자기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병원 치료를 하고 있으며 막혀가고 있는 혈관에 좋은 음식도 먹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음식이 혈관 강화와 혈액 정화에 좋은 양파라고 합니다. 그러시면서 양파가 막힌 혈관을 청소하는 데 좋은 음식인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과연 혈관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여 막힌 혈관을 건강하게 만드는 음식인지 궁금합니다.
머리가 아프고 심장은 뜨끔거리면서 손과 발이 저린 증상이 심했다면 혹시 나도 어느 날 갑자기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먼저 치료 잘하시고 힘내시라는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몸 상태라면 일명 급사를 할 수 있는 신체 조건을 모두 갖춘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아무도 없는데 화장실에서 일을 보다가 쓰러질 수 있습니다. 또한 바깥에 운동하러 나갔다가 앞에서 휙 불어오는 찬 기운을 맞았을 때 나도 모르게 쓰러져 안 좋은 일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저 나이 들어 생기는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겠지요. 하지만 막혀가는 혈관과 막힌 혈관은 우리 몸에서 생명을 위협하는 시한폭탄입니다. 그만큼 무섭다는 것이지요. 제 어머니께서 그렇게 화장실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보호해 드리지 못해 자식으로서 죄송하고 참 마음 아픈 일이었습니다.
농식품 종합정보시스템 자료인데요. 양파는 들어가지 않는 음식이 드물다고 할 정도로 우리들 밥상에서 필수 식재료가 되었습니다. 양파 속에는 비타민씨, 퀘르세틴, 알리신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몸에서 항산화 작용을 하여 활성산소를 없애는 등 혈관을 막히게 하는 원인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물질인데요. 혈액을 맑게 하는 효능이 있어 혈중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혈당을 낮춰 끈적한 피를 없애주어 당뇨병을 예방하고 완화해주는 효능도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양파는 굳어있고 막혀가는 혈관을 뚫어주고 부드럽게 풀어주어 각종 혈관 질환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때문에 양파는 나이 들어가면서 나홀로 쓰러지면서 급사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노화현상이 시작되는 중년과 이미 몸이 늙어 있어 혈관 기능이 떨어져 있는 노년에 먹어야 할 음식입니다. 자식보다도 더 소중한 음식이 밥상에 자주 올라오는 양파입니다. 이런 양파는 어떻게 먹고 어떤 음식과 조합하고 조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효능과 효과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지금 내 혈액이 끈끈해지고 있고 혈관이 막혀가고 혈관이 막혀 있어 뇌졸중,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이 걱정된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중년과 노년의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수업 시작합니다.
양파는 혈소판이 엉겨 혈전이 되어 혈액순환이 방해되는 것을 예방해주므로 심근경색, 협심증, 중풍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양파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장내 유해물질들을 흡착해 배설하므로 독소 제거와 변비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도 양파 효능은 중년과 노년에 노화되고 있는 신경세포를 자극하여 기억력을 향상시켜 치매 예방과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다이어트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노년에 많이 발생되는 심신불안을 안정시켜주며 불면증 예방, 시력 향상, 노화지연, 암 예방 등 노인 건강에 이로움이 많은 식품입니다.
양파와 같이 먹으면 막힌 혈관을 뚫기에 좋은 음식은 사과와 호두인데요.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 사과 속에는 각종 유기산과 식이섬유, 펙틴, 폴리페놀, 우르솔산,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액을 탁하게 하고 혈관의 노폐물을 쌓이게 하여 굳어지게 하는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혈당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호두 속에는 오메가쓰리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는 식품입니다. 때문에 양파의 성분과 사과, 호두의 성분이 만나면 혈액을 맑게 해주고 혈관을 청소하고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는 노화현상이 진행되고 있어 혈액이 탁하고 혈관이 막혀가는 중년과 노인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막힌 혈관에 좋은 음식 양파 천연치료 요리법 알려드립니다. 재료는 양파 백 그램, 사과 오십 그램, 호두 이십오 그램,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준비합니다. 양파는 껍질을 벗겨 깨끗하게 씻어서 잘게 자릅니다. 사과는 깨끗하게 씻어 잘게 자르고 호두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습니다. 양파는 물에 찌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려 빠르게 익힙니다. 믹서에 양파, 사과, 호두, 물을 모두 넣고 체내 영양분 흡수가 잘 되어 생체 이용률이 최대한 높아지도록 잘게 갈아줍니다. 막히고 있는 혈관과 중풍에 좋은 음식, 양파 천연치료제 주스 먹는 법 알려드립니다. 양파 주스는 하루에 한 컵을 밤 늦은 시간을 제외하고는 칠 일 동안 먹습니다. 삼 일 동안 양파 성분을 몸에서 지울 수 있는 시간을 주고 다시 칠 일 동안 마십니다. 위가 약한 사람은 속쓰림이 생길 수 있으므로 공복에 먹지 않습니다.
맛이 어떠세요?
어, 맛은 그 양파에 사과, 호두를 넣으니 단맛과 고소한 맛이 있어 먹기에 좋네요. 중년과 노년에는 혈액이 탁해지면서 혈관에 노폐물이 많이 쌓여 뇌혈관 등 몸속 혈관이 막히면서 터져 중풍이 생깁니다. 이를 방치하면 돌연사를 당할 수 있으니 걱정된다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양파 먹는 법과 부작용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양파는 중풍, 동맥경화증, 심근경색 등 각종 성인병과 혈액, 혈관질환을 예방하고 완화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칼륨이 들어있어 신장질환이 있는 사람은 조심해서 먹어야 합니다.
양파는 혈액정화, 혈관 청소에 도움이 되어 막혀가는 혈관에 좋은 음식이니 중년과 노년에 잘 생기는 중풍을 예방하기 위해 꾸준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품의 효능은 개인의 건강 상태나 체질에 따라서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막힌 혈관 뚫기에 좋은 음식인 양파 효능을 최대화시키는 방법과 중풍에 좋은 음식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 혈관이 막히는 것을 예방하고 완화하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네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혈관이 막히지 않아 중풍 걱정 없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